이천이십 년 급변하는 세상의 흐름 속에서 빅토리아님의 목소리로 마음 여행 피드를 본 순간 뭔지 모를 끌림에 잠시 멈추게 되었습니다. 세도나 마음혁명 책을 읽고 스스로 녹음한 목소리를 통해 무의식이 위로받고 치유되는 마음 여행을 하게 되었지요. 이 여행을 통해 제가 얻고 깨달은 것은 제 안에 보살핌이 필요한 내가 있다는 것과 밖에서 찾았던 사랑과 행복을 제 안에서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스스로 녹음한 목소리를 듣고 명상을 하면서 제 안에 언제나 있었던 따뜻하고 충만한 사랑을 찾았고 그 사랑의 존재는 저를 있는 그대로 온전하다고 토닥여 줍니다. 그 토닥임은 저를 굳건하게 만들었습니다. 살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랑을 하고 행복을 느낍니다. 그리고 가끔씩 찾아오는 공허함과 외로움의 고독도 느낍니다. 마음 여행을 통해 무의식 속에 상처로 남아있는 나를 만나보세요. 전문가의 가이드를 통해 치유되고 회복되면 공허함과 외로움이 사라지고 끊이지 않는 충만한 사랑과 자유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